본능적 행동에 안타깝다는 반응이 일고 있는데요. 현지 시각 십일 일 태국 치앙마이의 한 도축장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장면입니다. 씨씨티비 영상 속 물소, 당구장 유리 출입문을 깨고 내부로 돌진하는데요. 당구를 치던 손님들은 물소를 발견하자 당구공을 떨어뜨린 채 혼비백산 도망쳤고, 물소는 잠시 매장 안을 돌아다니다가 곧바로 뒷문을 통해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. 이 물소는 당구장 인근 도축장에서 도살되기 직전에 탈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현장 목격자는 당구 자세를 잡고 있는데 밖에서 고함 소리가 들려 미리 도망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후 물소가 거리를 활보하고 있다는 신고가 접수되면서 경찰과 당구 관계자들이 출동했고, 물소는 큰 사고 없이 안전하게 포획됐습니다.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다는데요. 원래라면 예정대로 도축될 운명이었던 이 물소. 하지만 사연을 접한 한 수녀가 주인을 찾아가 물소를 구매하겠다고 제안했고, 주인은 이를 받아들여 물소를 넘겼습니다. 수녀는 앞으로 이 물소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돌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영상을 접한 네티즌들은 동정어린 시선을 보냈습니다. 얼마나 죽기 싫었으면 사람들 사이로 도망쳤을까? 아무도 안 다치고 해피엔딩이라 다행. 운명처럼 살아남았으니 이제는 행복했으면이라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.